안녕하세요. 팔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굿모닝 뉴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요, 어제 저희가 살펴봤던 말씀의 풀이입니다. 어제 말씀 저희가 보면서 물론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가 내용을 보면 잘 이해 못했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하나님이 그냥 수수께끼와 비유로 말씀하셨기 때문이고요. 이제 십일 절부터는 그것에 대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전히 에스겔서는요, 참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어렵고 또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찬찬히 잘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 귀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십오 절에 보세요. 그가 사절을 애굽에 보낸 말과 군대를 구함으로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으니 형통하겠느냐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 왕을 배반해가지고 애굽, 즉 바로 왕한테 말도 보내고 군대도 보내서 이 도움을 요청했는데 그게 되겠냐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 중간에 보면 언약을 배반하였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십칠 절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바로가 그 큰, 큰 군대와 많은 무리로도 그 전쟁에 그를 도와주지 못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자, 바로 왕, 즉 이 당시에 애굽 나라도 이집트도 강한 나라였습니다. 강, 강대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요 나라에 떡 붙어서 생명 부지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바로가 큰 군대를 보내고 많은 무리를 내보낸다 하더라도 그 전쟁에서 도와주지 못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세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십팔 절 중간에 보면 언약을 배반했다라고 다시 한번 말합니다. 언약을 배반했다. 언약을 배반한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린 거고, 즉 하나님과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거죠. 본인 살겠다고 주님의 언약보다는 눈에 당장 보이는 애굽을 의지하면서 생명을 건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우리의 의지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애굽 왕이 아무리, 바로 왕이 아무리 힘이 세고 또 좋은 것을 가졌다고 보여진다 하더라도 결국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주님만 의지하시고 주님께만 모든 것을 맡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의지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 한 분이에요. 우리가 세상의 것, 우리의 명예, 우리의 경험 또한 의지할 것이 안 됩니다. 재물은 더더욱 그렇고요. 주님만을 의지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십사 절에 나옵니다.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인대. 높은 나무는요, 여호와, 여호야긴, 어제 저희가 살펴봤던 바벨론에게 끌려갔던 그 여호야긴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뜻하시면 아무리 높은 왕이고 힘이 센 왕이어도 주님은 그냥 낮춰버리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왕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큰 군대를 데리고 있어도 주님 뜻이 아니면 그 군대를 일으킬 수가 없습니다. 도움을 줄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오냐면 어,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을 알리라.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로 알리라. 여기서 말하는 푸른 나무는 시드기야 왕을 말합니다. 아무리 푸른 나무지만 주님이 원하시면 말라버리고요. 아무리 마른 나무지만 주님이 원하시면 무성하게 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높은 나무, 푸른 나무, 이거 푸르름, 이것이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아니죠. 이것은 그냥 주님이 주신 블레싱에 불과하죠. 우리의 의지의 대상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우리도요, 이 말씀 보면서 주님만을 두려워하고 주님만을 경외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만 두려워하세요. 하나님만 의지하세요. 왜냐하면 주님만이 우리를 높이시고 낮추시고 때로는 말리시고 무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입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자. 여러분, 주님만을 의지하세요. 그러면 주님이 여러분들을 돌보아 주십니다. 주님만 의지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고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금요 기도회에 오실게요. 그래서 기도하시고 말씀 들으시고 또 주님의 얼굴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왕도 믿을 것이 안 되고 높은 나무 푸른 나무도 신뢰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의지할 것은 오직 여호와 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 의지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시고 주님만 의지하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손길을 넉넉히 경험하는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